잠깐만요. 다시 해야 될 것 같아요, 집사님. 그래도 링크를 두 개 만들어 놔가지고. 친구들, 아까 컴퓨터 이 예배 영상이 갑자기 꺼져가지고 다시 예배를 드려야 될 것 같아요. 두 번째 링크 그거로 다시 예배 드릴게요. 자, 인내성으로 하나님께 예배 드리겠습니다. 주께 엎드려 예배 드립니다. 주께 엎드려 예배 드립니다. 주 계신 곳에 기쁨 가득 무엇과도 누구와도 무엇과도 누구와도 바꿀 수 없네. 예배드림이 기쁨 됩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내 마음의 중심 찬양할게요.
나의 외모를 보지 않으시고, 나의 외모를 보지 않으시고 내 마음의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 내 마음이 언제나 늘 하나님만 생각해요. 나의 마음을, 나의 생각을 하나님께 향하여 기쁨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이준현 선생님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자, 친구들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기도할게요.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모든 시간과 모든 상황 가운데 우리를 지키시고 우리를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부모님 말씀을 잘 안 듣는 것처럼 하나님 아버지 말씀 잘 안 듣고 제멋대로 살려고 하는 죄된 본성대로 살아가는 그런 마음들 용서하여 주시고 주님을 내 마음의 최고로 모시고 살아가게 해주세요. 코로나로 인하여 비대면 예배로 드리지만 아버지께서 기뻐하시는 예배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 아이들과 가정 모두 코로나 걸리지 않도록 우리 모두 다 건강하게 지켜주시고 몸이 건강하듯 우리의 영혼도 주 안에서 건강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 아이들 각 가정의 코로나로 인하여 경제적, 심리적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을 텐데 주님께서 더 잘하시오니 어려운 가정 가정 주님의 손길로 만져주세요. 하루빨리 모여서 예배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오늘 말씀 창세기 1장 1절 말씀이에요. 화면 잘 보이죠? 다 잘 읽어봅시다. 시작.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창세기 1장 1절 말씀. 아멘. 우리 친구들 성경은 전체 66권인데요. 그 중에 창세기는 맨 첫 번째 나오는 책이에요. 그 창세기에 처음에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을 하셨냐면 태초에, 태초는 처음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십니다. 천지가 뭐냐면 하늘과 땅을 창조하십니다. 그 뜻이거든요. 하나님이 이 세상을 만드셨대요. 어떻게 만드셨는지 잘 봅시다. 그래서 설교 제목은 빛, 하늘, 땅과 바다, 식물을 만드셨어요. 하나님이 이 세상을 6일 동안 만들었어요. 6일 동안 만들었는데 오늘은 첫째 날부터 셋째 날까지 만드신 말씀을 전할 거예요. 자, 친구들 앞에 있는 모습은 이거는 어떤 그림이냐면 누군가가 지금 열심히 뭘 만들고 있어요. 뭘 만들고 있냐면 구두를 만들고 있어요. 구두는 저절로 구두야 생겨라 짠 하면 생기는 것이 아니라 누군가가 열심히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저 구두는 어떤 사람이 구두를 만든 거예요. 두 번째 그림도 똑같은 모습인데 저 노란색 구두, 저것도 어떤 사람이 구두를 만들고 있는 모습이에요. 자, 친구들, 구두는 저절로 생기는 것이 아니라 누군가에 의해서 만들어야만 구두가 생기듯이 우리 친구들 이 세상은 저절로 생겨난 것이 아니라 누군가가 이 세상을 만드신 분이 계세요. 그분이 누군지 아세요? 바로 친구들이 지금 예배 드리는 분. 누굴까요? 하나님. 하나님이 이 세상을 만드셨어요. 자, 앞에 보면 이 아름다운 세상, 하늘에 해도 있고 달도 있고 뭐 여기 바다도 있고 땅도 있고 저쪽에 사자도 있고 코끼리도 있고, 친구 잘 보이나요? 이런 모든 것들, 나무, 꽃, 이런 모든 것들을 다 하나님이 만드신 거예요. 자, 보자. 우리 친구들이 살고 있는 이 동그란, 우리 친구들이 살고 있는 곳이 막 지구라고 그러는데 너 큰 손이 보이네. 저 큰 손은 누구의 손일까요? 바로 하나님의 손이에요. 하나님의 손이 우리 친구들이 살고 있는 이 지구를 만드셨어요. 자, 우리 친구들 앞에 뭐가 보이나요? 십자가 보이죠? 십자가면은 누구 생각하라 그랬죠? 예수님 생각하라 그랬죠? 하나님이 세상을 만드셨는데 예수님이 왜 전사님이 예수님 십자가를 보여줬을까요?
자, 예수님은 누구의 아들이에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하나님이 세상을 만드신 것처럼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도 이 세상을 만드신 거예요. 하나님과 함께 예수님이 세상을 만드셨어요. 알겠죠? 자, 앞에 있는 이 그림이 지금 이 화면은 흰색으로 보이는데 원래는 검정색인데 검정색이 지금 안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이게 검정색이라고 친구들이 생각하세요. 자, 하나님이 이 세상을 처음에 만들기 전에는 이 세상이 어두웠어요. 빛이 없었거든요. 어둡고 캄캄하고 어때요? 빈 공간이었어요. 아무것도 없었어요. 자, 하나님이 이 세상이 어둡고 아무것도 없을 때 하나님이 첫째 날 만드신 것이 있어요. 그게 바로 뭐냐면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빛이 있으라 하니까 빛이 생겼어요. 자, 첫째 날 맨 처음에 어두운 곳에 하나님이 빛이 있으라 하고 말씀하시니까 이렇게 어두운 세상이 환하게 밝혀진 거예요. 자, 어두운 세상이 빛으로 환하게 되었어요. 자, 그 다음에 둘째 날. 둘째 날에는 무엇을 만드셨을까요? 하나님께서? 뭐가 보이나요? 하늘이 보이죠? 다른 말로 궁창이라고 해요. 궁창. 자, 하나님이 둘째 날에는 하늘을 만드셨어요. 구름도 보이죠? 자, 둘째 날 하나님이 하늘 만드셨어요. 그 다음에 셋째 날. 셋째 날에는 하나님이 무엇을 만드셨을까요? 앞에 무엇이 보이나요? 위에 이제 하늘 있죠? 하늘을 만드셨다면 이제는 밑에 땅을 만드셨어요. 땅과 바다. 자, 하나님이 셋째 날에는 땅을 만드셨어요. 땅과 바다를 만드셨는데 처음에는 땅과 바다가 물이 섞여 있었어요. 섞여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땅과 바다를 분리시키는 일을 했어요. 땅과 물을. 그래서 지구에 있는 모든 물들은 한 곳으로 모여라 하니까 물들이 네 하나님 알겠습니다. 물이 귀가 있나 봐요. 물이 네 알겠습니다 하나님. 그러고서 물이 한 곳으로 쫙 모였어요. 그 물을 한 곳으로 모인 물이 바로 바다가 된 거예요.
그리고 바다가 처음에 물과 흙이 땅이 섞여 있었다고 그랬죠? 물이 한 곳으로 모이니까 그 다음에는 땅이 드러난 거예요. 땅은 드러나라. 그러니까 땅이 이렇게 드러났어요. 그래서 땅과 바다가 이렇게 나누어진 거예요. 하나님이 모인 물은 바다라고 하셨고 저곳은 땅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 친구들 지금 어디에 살고 있어요? 바다에 살고 있어요? 땅 위에 살고 있어요? 땅 위에서 살고 있죠? 자, 그 다음에 하나님이 땅과 바다를 셋째 날 만드셨는데 그리고 또 뭘 만드셨냐면 이게 뭐예요? 나무죠? 하나님이 땅 위에 있는 모든 것들을 만드셨어요. 먼저 나무를 만드셨어요. 나무. 나무는 소나무도 있고 또 어떤 나무도 있어요. 우리 친구들 한번 말해보세요. 어떤 나무 있죠? 사과나무도 있고 배나무도 있고 또 감나무도 있고, 그쵸? 하나님이 나무를 종류별로 종류별로 만드셨어요. 자, 이거 뭘까? 우리 친구들이 밥 먹을 때 먹는 음식이에요. 당근도 보이네요. 브로콜리도 보여요. 파프리카도 보여요. 또 토마토도 보이네요. 호박도 보이고 맨 밑에 오이가 보여요. 우리 친구들 먹는 거죠? 먹는 거. 마늘도 보이네요. 위에 무도 보이고 채소 같은 것도 보이고 이 모든 것들은 다 누가 만드셨냐면 하나님이 만드셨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아침마다 또 점심에 엄마가 맛있게 음식을 해서 우리 친구들 밥을 먹잖아요. 그거 밥 먹을 때 우리 친구들 누구한테 기도해요? 하나님께 기도하죠. 왜 기도해요? 왜 기도할까요? 맛있는 당근 요리를 했어요. 맛있는 오이김치, 뭐 파프리카 요리, 당근볶음 그런 것들을 엄마가 맛있게 했는데 이 모든 것들은 다 누가 만드신 것이라고 그랬다고요? 하나님이 만드셨다고 그랬죠? 하나님이 주셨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이 먹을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 만약에 이 모든 것들을 만드시지 않았다면 우리 친구들 먹을 수 있어요? 없어요? 먹을 수 없죠? 쌀도 마찬가지. 하나님이 안 주셨으면 우리 친구들은 지금 먹지를 못해가지고 배고파서 건강하지도 못하고 아프고 그럴 수 있어요. 근데 하나님이 이 모든 것들을 만드셔서 우리 친구들에게 주셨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은 이 모든 것을 만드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맛있는 음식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고 밥 먹을 때는 우리 친구들이 기도를 하는 거예요. 알겠죠?
누구한테 감사한다고요? 하나님께. 알았죠? 자, 이런 모든 것들은 몇째 날 만들었다고요? 셋째 날에 만들었어요. 아까 첫째 날은 뭘 만들었다고 했죠? 첫째 날에는 빛을 만들었고, 둘째 날에는 하늘을 만들었고, 셋째 날에는 땅과 바다를 만들었고, 그리고 이런 식물들, 또 나무 이런 것들을 만들었어요. 근데 이 모든 것들은 누구를 위해서 만들었냐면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만들었어요. 이 세상은 하나님을 위해서 만든 게 아니라 우리 친구들이 이 세상을 아름답게 하나님이 만들어 놓고 우리 친구들이 이 세상에서 잘 살 수 있도록 하나님이 친구들을 위해서 이 세상을 아름답게 만드신 거예요. 자, 이 예쁜 언니가 지금 어디에 있냐면 꽃밭에 있어요. 우리 친구들 꽃 보여요? 너무 이쁘죠? 자, 우리 친구들이 예쁠까? 꽃이 예쁠까? <laughs> 누가 예쁠까요? 하나님 보실 때는 꽃도 예쁘지만 꽃보다 우리 친구들이 더 예쁘대요. 자, 이 아름다운 꽃들도 몇째 날 만들었냐면 나무 만들 때 똑같이 만들었어요. 셋째 날. 그러니까 땅 위에 있는 모든 것들, 그런 것들은 다 하나님이 셋째 날에 만들었어요. 땅에 있는 거. 풀, 꽃, 뭐 나무, 채소 이런 것들. 그런 것들은 다 셋째 날에 하나님이 만드셨대요. 누구를 위해서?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근데 한 가지 꽃은 여러 가지 꽃이 있죠? 뭐 장미꽃도 있고, 뭐 백합화도 있고, 또 무슨 꽃 있어요? 국화꽃도 있고, 튤립도 있고, 꽃이 종류별로 많잖아요. 하나님이 종류별로 만들었대요. 꽃도. 나무도 종류별로 만드셨듯이 꽃도 종류별로 만드셨는데 하나님이 한 가지 색깔로만 또 만들었을까요? 노란색만 꽃만 만들었을까요? 아니에요. 꽃도 보면 노란색 꽃도 있고 빨간색 꽃도 있고 주황색 꽃도 있고 흰색 꽃도 있고 색깔별로 하나님이 만들었대요. 자, 이런 것들을 볼 때 우리 친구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 것 같아요? 종류별로 만드셨대요. 색깔별로 만들었대요. 하나님 참 아름다우신 분인 것 같지 않아요? 그쵸? 하나님은 참 아름다우신 분이세요, 친구들. 우리 친구들이 생각하는 그 이상으로 이 세상을 너무너무 아름답게 만드신 하나님이, 그 아름다우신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도 만드셨대요. 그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을 사랑하신대요.
자, 누구라 그랬죠? 예수님이라 그랬죠? 십자가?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또 예수님도 이 세상에 보내주셨잖아요. 그렇죠? 이 예수님도 우리 친구들을 사랑하시고. 자, 여기 보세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은 이렇게 이 세상을 아름답게 만드시고 이 세상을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만드셨다 그랬죠? 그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을 사랑하신대요. 얼마만큼 사랑하냐면 하늘만큼, 또 바다만큼, 또 우주만큼. 크기를 전사님이 셀 수가 없어. 왜냐하면 그 하나님의 큰 사랑이 너무너무 크기 때문에 전사님이 하나님의 그 크기를 잴 수가 없어요. 너무 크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사랑이 누구를 사랑한다고요? 바로 예배드리고 있는 우리 가정에서 예배드리는 우리 유치 2부 친구들을 너무너무 사랑하신대요. 우리 친구들도 그 하나님을 사랑합니까?
네.
네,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을 사랑하죠. 사랑하니까 예배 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을 하트가 지금 한 개가 있어요? 여러 개가 있어요? 하트가 많이 있죠? 저 하트가 많이 있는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 친구들 저렇게 많이 많이 사랑하신대요. 이 세상에서 가장 우리 친구들을, 엄마 아빠도 우리 친구들 사랑하지만 엄마 아빠 이상으로 우리 친구들을 사랑하시는 분이 계셔요. 그분이 바로 하나님인 거예요. 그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을 너무너무 사랑하신대요. 그거 믿으세요? 꼭 믿으세요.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을 사랑해서 이 세상을 만드셨고, 이 세상을 우리 친구들이 아름답게 잘 살 수 있도록 이 세상을 우리 친구들에게 주셨고, 우리 친구들이 건강하게 잘 살 수 있도록 맛있는 음식들도 주셨고 만드셨고, 또 높은 하늘도 하나님이 만드셨고, 다 누구를 위해서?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알겠죠? 이 아름다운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을 너무너무 사랑하신다는 거 우리 친구들 꼭 믿고, 자, 교회 다니는 친구들은 하나님이 세상을 만드셨어요 믿지만, 교회 안 다니는 친구들 있죠? 교회 안 다니는 아줌마, 아저씨들 있죠? 그 사람들은 하나님이 세상을 만들었다고 안 믿어요. 원숭이가 사람이 됐다고 그렇게 믿는 사람도 되게 많아요. 우리 친구들, 원숭이가 사람이 됐을까요? 원숭이는 원숭이에요. 하나님이 원숭이는 원숭이대로 만들었고 사람은 사람대로 만드신 거지, 원숭이가 시간이 지나서 사람이 됐다. 그건 좀 어려운 말로 진화라고, 진화.
그러면 이 세상에는 진화됐다고 믿는 사람들도 있어요. 이 세상은 저절로 저절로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하늘도 생기고 바다도 생기고 그렇게 생긴 거야. 이렇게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 안 믿는 사람들. 그런데 성경에는 뭐라고 나와 있어요? 창세기 1장 1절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하나님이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렇게 나와 있죠? 하나님이 세상을 만드신 거예요. 원숭이는 원숭이대로 하나님 만드셨고, 우리 친구들은 우리 친구들대로 하나님 만드셨고, 하늘은 하늘대로, 바다는 바다대로 하나님이 만드셨어요. 알겠죠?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교회 다니지 않는 친구들에게 얘들아, 하나님이 세상을 만드셨대. 원숭이가 변해서 사람이 된 게 아니래. 근데 이 세상 만드신 분이 하나님인데 그 하나님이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신대. 너도 사랑한대. 나도 사랑한대. 우리 교회 가자 하고 우리 친구들이 교회 안 다니는 친구들에게 교회 가자 하고 전도하면 되게 하나님 너무너무 기뻐하실 것 같아요. 알겠죠? 자, 그럼 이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은 누구를 위해서 이 세상을 만드셨냐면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이 세상을 만드셨고 우리 친구들을 너무너무 사랑하신다는 거, 그걸 꼭 잊지 마세요. 알았죠? 자, 그럼 다 같이 두 손 모으고 네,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께 기도할게요. 기도하겠습니다. 세상을 아름답게 창조하신 하나님 아버지, 한 주간도 우리 유치2부 친구들을 지켜주시고 돌봐주셨다가 오늘도 예배의 자리에 우리 하나님께 예배드리게 하신 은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비록 코로나로 인해서 교회에 모여서 함께 예배는 드리지 못하지만 가정에서 우리 친구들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세상을 만드신 분은 오직 하나님이시고 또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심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을 너무너무 사랑하신다는 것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이 세상을 아름답게 만드신 하나님께 늘 감사하는 그런 아이들로 잘 자라나게 하시고, 또 우리 친구들이 밥을 먹을 때나 음식을 먹을 때 그 모든 것들은 다 하나님이 주셨다는 것을 믿고 하나님께 감사기도 하는 그런 믿음의 아이들로 잘 자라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유치2부 친구들이 키가 자라듯이 올 2021년도도 믿음이 쑥쑥 자라나는 그런 귀한 믿음의 아이들로 잘 자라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셔서 우리 유치2부 친구들을 통해서 하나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또 같은 은혜를 모든 유치2부 선생님들에게도 함께하여 주시고 또 가정에 함께 예배드리고 있는 우리 친구들의 부모님들께도 같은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하나님께 찬양하겠습니다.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찬양할게요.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오 크신 사랑. 하늘 하늘 그보다 높고 바다 그보다 깊고 우주 그보다 넓은 오 크신. 다시 한번 해보자. 시작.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오 크신 사랑. 하늘 하늘 그보다 높고 바다 그보다 깊고 우주 그보다 넓은 오 크신 사랑. 하늘보다 높고 바다보다 깊고 우주보다 넓은 그 크신 사랑이 누구의 사랑이라고요? 예수님의 사랑. 또 누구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 그 예수님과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친구들을 너무너무 사랑하신대요. 우리 친구들 믿죠? 그 하나님께 오늘도 우리 친구들 감사하는 마음으로 한 주간도 잘 지낼 수 있도록 우리 친구들 하나님께 늘 기도하세요. 알았죠? 자, 이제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 친구들 예배 잘 드렸나요? 예배가 원활치 못해서 죄송하고요. 다음 주까지 온라인 예배를 드려야 될 것 같아요. 다음 주에는 차질이 없도록 더 이렇게 노력을 해볼게요. 자, 우리 친구들 다음 주도 이 시간에 만나고 우리 가리라 찬양하면서 다음 주에 만나요.
동서남북 어디든지 주님 가라며 하시면 나는 가리라. 복음 들고 가리라. 가리라 가리라 죄 빠진 사람에게. 가리라 가리라 죽어가는 사람에게. 다음 주 12시에 만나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